그렇다면 학교 앞에서 갈색 시티로 가보겠습니다. 얘네 트레이너 아니네요. 아, 시험 보니까, 곧 시험 보니까 자기하고 여자친구가 여기 그 연못이라 해야 될까? 연못에서 잠시 쉬고 있다고 합니다. 바람 쐬러 나왔나 보네. 그렇다면 이 트레이너들 다 무시, 뭐야? 원래 왜 여기로 나왔지? <laughs> 아, 파이어레드랑 달라가지고 원래 저쪽으로 나오면 갈색 시티로 가는 길이 열리거든요. 내가 잘못 왔나? 근데 뒤쪽은 막혀있는데. 저쪽 어차피 저장했으니까 저쪽으로 가볼게요. 내가 왜 학교에 왜 왔지 그럼? 풀숲을 넘어서 한번 밑으로 내려와 보자. 아, 야생 포켓몬 만났네? 내려가는 도중에. 뚜벅초는 필요 없고 도망가겠습니다. 일단 포켓몬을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풀숲 천천히. 아! 야생 포켓몬 나왔어. 학교에 올라갈 이유가 없었나? 그렇다면? 잠시만요. 혹시 블루시티 오른쪽 이 집은 뭐지? 포켓몬을 공부하고 있다고 하는데 포켓몬의 귀여움. 별의 조각 갖다가 <laughs> 별의 조각을 주면 포켓몬을 귀엽게 만들어준다 하네요. 이런 서비스는 필요 없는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아, 있구나. 아, 뻘짓하고 왔어 학교에서. <laughs> 아, 이쪽으로 왔었으면 되는데 처음부터. 넘어가가지고 포켓몬 센터 그래서 포켓몬을 잠시 회복하겠습니다. 괜히 학교 올라왔다 왔네요. 좀 둘러보고 갔으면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을 건데. 가자. 일단 피카츄는 제가 훈련시키지 않을게요. 망키를 1등으로 훈련시켜야 될 것 같아요. 망키를 우선, 진짜! 잘못 왔어요. 죄송합니다. 망키를, 왜냐하면, 왜 포켓몬 센터 왔지? 제가 실수를 많이 하네요. 망키 얘기하다가 <laughs> 망키를 1등으로 훈련시키는 이유는 갈색시티에서 이제 체육관 관장이 전기 타입을 쓰니까 피카츄하고 피존을 훈련시켜봤자 별로 쓸모 없을 것 같아요. 중간으로 내가보자. 뭐가 있냐? 여기로 갈 수 있나? 못 가겠지? 아, 못 가네. 그럼 갈색 시티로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저쪽 오른쪽 길로 가야 하나? 혹시 길이 막혀 있는 건 아니네요. 여긴, 아, 라클라임. 아, 노랑시티였던가? 아이템. 구멍 파기를 해주었습니다. 기존머신 28번. 결국 이쪽에 내려왔어도 좋은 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풀숲은 뭐지? 저기 북쪽 밑에 조금 다른 색깔의 나무가 있네요. 아, 그거 생각난다. 포켓몬 DP에 꿀 바르는 거 있잖아요. 나무에서. 그럼 막 새꿀벌이하고 헤라크로스하고 막 나왔는데, 아, 대화는 못하는구나. 저쪽 숲으로 들어가는 이상한 입구가 있네요. <laughs> 얘가 왜 나오지? 아, 페르시안 진화 전 포켓몬인데 이름 까먹었고, 숲으로 원래 들어가야 되나? 숨겨진 마을? 좀 파이어레드랑 너무 다르네요. 뚜벅추 뭐야? 왜 싸우지? 잠시만! 이거 3세대 노래 아니야? 이상해씨! 아, 이상해씨 잡나보다! 이상해씨! 지우 이상해씨 얻었잖아요. 어떻게 얻은지는 모르겠지만, 그딴 건 상관없고. 이상해씨, 저 풀타입 포켓몬이니까, 이상해씨 이벤트, 저 풀숲 색깔이, 뭐지 이게? 함정인가? 여기서 어떻게 나가? 잠시만! <laughs> 아, 구멍에 빠졌어! 여기서 어떻게 나가는 거지? 영원히 갇힌 건가? 중간에 님? 동굴 탈출 로프. 나왔다. 아, 다행이야. 여기서 저장을 해서 저거 조금 뭐라 해야 될까? 블랙 화이트처럼 조금 다른 색깔의 풀숲인 줄 알고 들어가 봤는데 함정이었어요. 저 피해서 가겠네. 수영? 아, 물살이 빠르다네. <laughs> 지금 이거는 폭포인가? 저 아이템 있다. 저 아이템 먹고 가야겠어요. 좀 파이어레드랑 다르니까 신기하다. <laughs> 할 맛이 나요, 게임이. 저 함정? 함정 피해서 가고, 이거 제 은근 미로 같다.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상해씨 있네? 안녕? 얜 멜라니? 한국 이름은 뭔지 모르겠지만, 포켓몬이 살 수 있는 천국을 만들었다 하네.
상처받은 포켓몬을, 다친 포켓몬을 이제 치료해준다고 만든 곳이구나. 이상해씨를 소개하네요. 다친 포켓몬들을 보호하고 있고, 용감한, 자기가 아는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오, 이상해씨를 주네요. 나 줘. 이상해씨 원해. 다행이다. 잠시만, 그럼 이상해씨 얻었으니까 꼬부기하고 파이리도 얻겠지? 예. 싸워야 돼? 싸워가지고 몬스터, 나 잠시만, 나 몬스터볼 있나? <laughs> 몬스터볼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주진 않네. 이런! 몬스터볼이 없어! 큰일 났다. 그렇다면 할 수 없다. 제가 설마 한번 이상해씨 쓰러뜨려보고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이상해씨 쓰러뜨리고 만약에 이상해씨를 못 한다면 제가 리셋해가지고 빨리 몬스터볼 사갖고 올게요. 자, 이상해씨 쓰러뜨리면 다시 싸워? 아, 다시 싸울 수 있구나. 근데 몬스터볼이 없잖아. 리셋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빨리 리셋하고 몬스터볼 들고 오겠습니다. 이상해씨 잡아야 되는데 이런 실수를 했네요. 여러분, 됐습니다. 제가 몬스터볼 10개 사갖고 왔어요. 왜 안 싸워? 얘랑 먼저 대화해야 되나? 아, 맞다. 리셋해가지고 얘랑 먼저 대화해야 되나 보네요. 얘가 소녀가 이상해씨를 데려갈 수 있다는 허가를 내려야 이상해씨를 잡을 수 있나 봅니다. 빨리 이상해씨! 아, 팀 빨리 이상해씨 얻어야 되는데. 마음만 급하네요. 아, 이상해씨를 데려가는 게 부탁이라고 하는구나. 아까 그 망키의 공격 한 방으로 이상해씨가 피가 빨간색으로 내려왔었는데, 급소에 맞았다 나오네. <laughs> 이런 제기랄. 다시 이상해씨랑 다시 싸워. <laughs> 딱 잡으려고 한 순간 이상해씨의 급소를 맞춰버렸네요, 망키가. 아, 왜 자꾸 급소에 맞추냐고. <laughs> 두 번 연속으로. 아, 왜 어떻게 하필 두 번 연속으로 급소에 맞췄지? 그럴 확률이 <laughs> 엄청 낮을 건데. 세 번에도 급소에 맞추면, 제발. 그래! 원래 이렇게 됐어야 됐었어. 그 다음에 몬스터볼 던지겠습니다. 얘 이상해씨가 레벨 10이라서 훈련 엄청 시켜야겠네. 이상해. 뭐야, 튀어나와 버렸어. 그럼 할 수 없어. 얘가 씨 뿌리기를 썼어요. 그냥 내 피카츄로 바꾼 다음에, 뭐야, 왜 이렇게 체력이 많이 올라가? 피카츄로 바꿀 수 있나? 피카츄로 바꾸면 이상해씨가 회복을 더 이상 못하거든요. 씨 뿌리기가 피카츄한테 써버렸어! 잠시만, 마비. 멍청한 것도 좋은 건가? 이미 씨 뿌리기를 망키한테 써가지고 안 쓸 줄 알았거든요. 됐다. 피카츄가, 포켓몬 바꿔야 돼. 다행히 레벨 낮은 모래두지가 있어가지고, 피카츄가 레벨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공격을 하면 이상해씨를 어느 포켓몬이라도 바꿔서 씨 뿌리네, 얘가. 이렇게 이상해씨 잡기가 이렇게 힘들었나? 그럼 망키로 다시 바꿔서 공격을 다시 한번 할게요. 빨간 피로 만들게. 됐다. 마비까지 걸렸으니까 이제 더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얘 원래 포획률이 낮은가? <laughs> 계속 튀어나오네? 슈퍼볼도 없고, 너무, 너무 게임이 일찍이라서. 같이 하고 싶다면서 자꾸 튀어나오냐고! 마비까지 걸렸는데 왜 이렇게 안 잡혀, 얘가. 계속 나오네? 그렇다면 어떻게든 제가 회복만 안 하면 좋아요. 잡혀! 세 번까지 흔들리면 원래, 아이씨, 이거 큰일 났다. 안 되겠어요. 제가 자꾸 회복을 해가지고, 잠시만요. 제가 슬롯에다가 저장하는 걸 쓸게요. 이게, F1 누르면 되는구나. 이게 자꾸 이상해씨가 회복하면 더욱더 잡기 어려워지니까 다시 <laughs> 제가 아까 저장한 거를 불러오기 해놨어요. 아까 빨간 피일 때 저장했어야 되는데.
잡혀! 아, 잡혔다. <laughs> 이렇게 아까 그거 안 잡힌 채로 계속했더라면 이상해씨가 체력을 계속 회복해가지고 더 힘들어졌을 거예요. 얜 이름을 뭐로 지을까? 아! 좋은 이름 생각났다. 헐크! <laughs> 초록색! <laughs> 이니까. 그리고 어차피 큰 이상의 꽃으로 진화시킬 거니까 얘 별명은 헐크입니다. 이상해씨를 얻었으니까 어디로 가야지? 밑으로 내려가보자. 여기 아, 다시 출구구나, 여기가. 여기서 모다피가 나오네. 모다피 너 필요 없고, 일단 방금 잡은 이상해씨를 회복시키도록 할게요. 아, 저 풀백이 없어서. 큰 나무? 큰 나무가 배어있네? 오! 파이리! 파이리다! <laughs> 파이리가 근데 웃기게 생겼어요. 그 아이콘이. 아, 파이리는 원래 트레이너가 있는데 트레이너가 약하다고 파이리를 버렸죠? 그래가지고 애니에서는 꽃의 불이, 아, 꽃의 불이, 꼬리의 불이 거의 식으려고 했었습니다. 파이리는 꼬리의 불이 식으면 죽기 때문에 파이리가 아파가지고 그 근처에 있는 포켓몬 센터로 데려왔었죠. 지우하고 이슬이하고 웅이가. 아, 트레이너 거에 그 몬스터볼이라네. 저기 경찰 누님이 앞으로는 못 가게 할 것 같고요. 어? 방금 뭔 소리가 나는데? 꼬부기들! 꼬부기도 여기서 얻나보다. 아, 꼬부기 그 갱스터의 리더인가 보네. 여기서 꼬부기를 잡아라는 건가? 잠시만. 경찰관이다! 아, 꼬부기들의 <laughs> 경찰관을 보고 튀었어요. 그 꼬부기들 장난치는 걸 좋아하나 보네. 아, 여기 구멍 파가지고 반대쪽으로는 못 가는 건가? 길 막혔어! 아, 역시 못 가. 아, 그렇다면 이 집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기 낚시꾼이네? 낡은 낚싯대? 낡은 낚싯대 받았습니다. 낡은 낚싯대는 일단 필요 없고요. 여기서 수영할 수 있나? 아니구나. 낚싯대 쓰라고 나오네요. 저기 트레이너랑 대화해야 될 것 같은데. 회복해주네요. 아, 포켓몬 센터에 못 가니까 회복해주는구나. 표지판은 연못 낚시를 할 수 있고, 저 friendly shop 1번인데 못 간다. 돌로 막혀가지고. 나 수영하지 말라 하네요. 야, 여기 너무 어두운데. 야, 플래시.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기술 머신 중에서 플래시를 쓰면 그 어두운 동굴이 밝혀지거든요. 환하게. 길이 일직선인가? 아, 여기서 헤매겠는데요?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길이 아, 트레이너 있었구나? <laughs> 부라고 나오네요. 깜짝 놀랐지. 이런 뜻이에요. 아, 레벨 16. 깨비참이 나오네. 망키로 쓰러뜨려주지. 3번. 상대 포켓몬이 쓰러졌고요. 3방 맞고. 그 다음에 꼬렛의 진화형 레타타였던가? 걔가 나온다고 합니다. 노멀 타입이니까 한 방에 죽었고요. 경험치도 은근 좀 꽤 좋네요. 위로? 오른쪽으로. 아, 플래시가 절실히 필요할 텐데. 곤충 타입 포켓몬 쓰는 트레이너네. 피존을 써야겠어요. 그렇다면 버터플이나 버터플 한 마리라면 괜찮은데? 레벨 20이네. 됐다. 독가루 피존을 내보내야겠어요. 망키로 싸우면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버터플이 수면가루나 마비가루 같은 거를 쓸 수 있는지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바람 일으키기 쓰네. 버터플이 비행 타입인지, 아, 비행 타입 아니구나. 아직도 곤충 타입인가 보네요. 독가루 미스 떴고요. 바람 일으키기로 버터플을 쓰러뜨리겠습니다. 버터플이 쓰러졌네요. 그리고 피존이 레벨, 아, 피존 아니구나. 마키가 레벨 24로 올랐습니다. 아, 피존도 레벨업 했구나. 23으로. 아, 피카츄를 너무 안 쓰는 것 같은데. 에쉬그레이 버전의 주인공은 피카츄인데 피카츄를 아무래도 자주 써야겠어요. 지우의 절친인데. 아, 독 걸려가지고 안되겠다. 그럼 제가 해독제가 있으니까 망키한테 해독제를 쓸게요. 두 개나 있었네.
회복했고요. 독 상태에서 동굴에서도 못 달리네. 아, 주베시 플래시 얘라도 잡을까? 플래시 있는 포켓몬이 필요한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니까 어디 간지 안 보여요. 아, <laughs> 피카츄 레벨업 못했다. 어디로 가야 하는 거니? 여기 길 막다른 길? 아, 또 트레이너. 이 동굴은 매우 어두워. 그렇지 않니? 라고 하네요. 좋았어. 비행타입 포켓몬이 나왔구나. 그러면 피카츄의 전기 공격 그리고 동굴을 쓰러뜨리겠습니다. 피카츄가 레벨업 했고요. 이어서 또 그거 나온다네요. 그럼 얘도 전기 공격을 해가지고 쓰러뜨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자꾸 파이리가 거슬리네요. 뭘 했어야 되나? 아니면 나중에 얻을 수 있나? 파이리를? 분명 파이리하고 꼬부기하고 모두 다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지우의 스토리를 따라가는 거니까. 이상해 씨도 강제로 얻게 했는데, 솔직히 이상해 씨 버리고 갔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얘네 야생 포켓몬 너무 자주 나온다. 레벨 6이네. 출구다. 뭐야, 포켓몬 마트로 나왔네. 과연 벌레 회피 스프레이를, 오, 아, 맞다. 나 벌레 스프레이 샀었지 전에. 왜 제가 안 끼고 다녔을까요? <laughs> 산지 까먹고 있었던 것 같아요. 가방 보자. 여긴 막다른 길 같고. 역시 벌레 회피 <laughs> 스프레이 있는데도 까먹고 잊어버리고 있었네요. 벌레 회피 스프레이를 쓰자. 네, 이거는 포켓몬스터, 얘 뭐야? 아까 싸운 트레이너구나. 벌레 회피 스프레이가 포켓몬스터 XY나 오메가루비 알파 사파이어랑 다르게 벌레 회피 스프레이는 다 쓰면 자동으로 다시 쓸 수 없어요. 파이어레드는 9버전이라서 직접 가방에 들어가서 다시 발동시켜야 됩니다. 아, 여기 못 가는구나, 길을. 어디로 가야지? 뭐야? 아까 주변 소리, 무슨 포켓몬 소리가 나는데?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벌레 회피 스프레이 효과가 다 떨어졌다고 나옵니다.
벽 따라서 가니까 자꾸 출구로 나오네요. 아, 근데 저기, 저 포켓몬 프렌들리 숍으로 나가면 갈 길이 없어서 한번 벽을 계속 따라가면 어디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아, 저긴 입구구나. 제가 쓸데없는 짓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솔직히 <laughs> 이상해씨 얻기 전에도 가는 길을 몰라서 학교로 갔었지만, 역시, 다른 길로 가는, 다른 방향으로 가는 길이 없네요. 그럼 저기 프렌들리 숍으로 나가는 게 맞나 보다. 아, 근데 여기 갈 길이 없잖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저 밑에는 호수로 막혀있고. 아, 프렌들리 숍에서 다른 나가는 곳이 있나? 아, 없는데. 연못에서 낚시하는 게 맞나봐요. 그렇다면. 아, 반대쪽으로 나가자. 결국 뻘짓했어요, 제가. 아, 왜 동굴에서는 못 달리는 거야, 지우는. 어두워서 못 달리는 건가? 앞이 안 보여가지고. 다시 반대로 와가지고 다른 출입구로 나왔네요. 그러면 낚시해보도록 할게요. 뭐 할 게 없으니까. 꼬부기 나왔네? <laughs> 피카츄 써야 된다고 합니다. 꼭 피카츄 써야 된다고. 꼬부기 뭐야? 아, 피카츄가 꼬부기한테서 많이 다쳤다 하네요. 얘 왜 길막하냐? 아, 원래 낚시하는 게 맞네요. 또다시 낚시? 뭐야, 아까는 그냥 대화했을 때 낚시가 자동으로 나왔는데 이번엔 가방에서 직접 꺼내라 하네요. 아, 원래 동굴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낚시하는 게 맞았나 봅니다. 스토리 진행상으로. 왜 안 잡히지? 아니, 이제 동굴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설마? 아, 곤치? 곤치? 레벨 5짜리 필요 없어. 집안으로 가면 안 될 것 같고, 방금 벌레 스프레이 효과가 끝났다고 나오네요. 동굴 안에 들어가야 되나?
오! 피카츄 여기 있었어! 피카츄 훔쳐갔구나! 동굴로 들어가는 게 맞았네요. 이거 왠지 애니 보면서 플레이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많이 헛발질을 하는데 게임 안에서. 얘 꼬부기가 방금 뭐라 했지? 일단 고급 상처약이 필요하다 하네요. 야, 벌레, 아까 그래서 상점이 있었던 거구나. 반대쪽에. 고급 상처약 사갖고 와야겠다. 일단 돌아가지고 반대쪽으로 빨리 다친 피카츄를 돌려받아야 되니까 꼬부기한테서. 아까 저기 제가 처음으로 여기 상점 friendly shop에 왔을 때 벌레 회피 스프레이 찾는다고 고급 상처약을 파는지 몰랐어요. 좋은 상처약, 고급 상처약이 아니고. 자동으로 받았구나. 그다음에 빨리 피카츄에게 다시 돌아가야겠어요. 좋은 상처약을 가지고. 벌레 회피 스프레이가 끝났다고 하니까 야생 포켓몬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피카츄 좋은 상처약을 받아! 피카츄의 체력이 회복되었다고 하네요. 꼬부기가 놀랐다고 합니다. 여행에 같이 하고 싶다. <laughs> 강제로, 자동으로 들어왔네. 꼬부기는. 꼬부기 뭐라 할까? 알았어. Y 어딨지? 됐어. 얘 이름은 귀요미입니다. <laughs> 꼬부기는, 파이를 귀요미라 할 것 같나? 아니야, 꼬부기도 귀여우니까, 이름이 저 별명이 맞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꼬부기를 잡았으니까 호수를 건너거나 아니면 꼬부기 부대들이 길을 더 이상 막고 있지 않겠죠? 길이 뚫렸네. 여기도 땅 다시 메꿨구나. 좋았어. 그럼 아까 파이리랑 대화해볼게요. 파이리는 아직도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그렇다면 제가 이번 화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화에 아무래도 파이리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